부활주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의 말씀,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야기가 가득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멋진 분인지 신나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흑흑흑! 세 명의 여인이 슬퍼하며 걸어가요. 토끼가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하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요. 흑흑. 맞아요, 맞아요. 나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요. 세 명의 여인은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넣어둔 무덤으로 갔어요. 헉, 어머나 세상에! 유치부 친구들, 저기 보여요? 무덤의 문이 열려 있어요. 어떻게 된 일이죠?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넣어두었던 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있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깜짝 놀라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그리고 더 놀랐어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어, 정말 예수님이 어디로 가신 걸까요? 분명히 죽으신 예수님을 여기에 모셔두었는데. 바로 그때였어요. 여인들 앞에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예수님은 이곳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천사가 계속해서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었죠? 천사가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예수님이 삼 일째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 아, 오늘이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은 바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기뻐서 마을로 달려가며 말했어요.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우와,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기쁜 부활주일이에요. 오늘은 행복한 부활주일이에요. 오늘은 신나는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뜻이에요. 오늘은 행복한 부활주일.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런데 아직도 이 세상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큰 소리로 알려줄까요? 어린이들이 먼저 따라서 외쳐보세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번엔 어른들이 한번 외쳐볼까요? 아빠, 엄마가 외쳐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이번에는 온 가족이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할렐루야!